10월 23일 업데이트가 조금 공개되었어요. 저와 빠르게 알아보아요. 미로의 테마극장이 개봉돼요. 총 7화 구성의 스토리로 보너스 사도는 다음과 같아요. 이번에는 9명 배치 침략이에요. 이벤트 상점은 평소와 같으며 미로 피규어와 버튼을 획득할 수 있어요. 미로의 전신 거울이에요. 이전에 판매하던 테마극장 패스예요. 드림랜드는 10월 30일 업데이트 이후 플레이할 수 있어요. 미로 픽업이 시작돼요. 미로는 활발, 탱커, 물리, 전열이에요. 모집 이벤트도 진행하며 50회 모집의 황크를 획득할 수 있어요. 미로 스킬은 다음과 같아요. 이번 스펙타클 카드 뽑기는 암살자의 비급과 멤버십 카드예요. 암살자의 비급이 필요한 교주님들은 15%로 확률이 높을 때 뽑아주세요. 오랜만에 순수 재미 테마극장이네요. 내일 더 자세한 소식으로 돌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